네, 안녕하십니까. 상클 캡틴입니다. 오늘은 상하이 위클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난 일주일이 참 정신없이 지나간 것 같아요. 사실 중국은 국경절 연휴라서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이동을 하고, 제가 데이터를 보니까 사상 최대 이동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구체적인 데이터는 더 나와봐야겠지만, 근데 아무도 쉬질 못했던 것 같아요. 적어도 저희 시장이라든가 또는 투자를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마 지난 일주일이 아마 70일 정도로 길게 느껴졌을 것 같습니다. 많은 친구들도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걸 들었고요. 왜냐면 홍콩 시장이 열었잖아요. 그리고 다른 시장도 열리고 있었기 때문에 이 차이나 에셋에 대한 revaluation에 대한 거를 사실은 본토 투자자들만 지금 이 뒤에서 관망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상당히 참 재밌는, 저도 오랫동안 그 시장을 봤지만 참 재밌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시간에 좀 구체적으로 집중적으로 말씀드릴 거는 지난 일주일 동안에 나왔던 외자 그리고 중국계 증권사들이 이번 정책 이후의 시장을 어떻게 판단하고 있는지와 거기에 대한 시장의 반응, 이런 부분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내일 이제 8일 날 드디어 중국 시장이 개장을 합니다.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는 참 궁금해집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에 중국 본토는 쉬고 있을 때 여기는 쉬었죠. 그죠? 이 두 시장을 쉬었는데 홍콩의 그 테크와 항생테크나 이제 홍콩 지수는 38%, 39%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참 근래 보기 드문 상승이었고 사상 최대 폭의 상승과 거래액을 가져왔습니다. 반면에 우리가 1년 내내 이제 trace를 했던 미국 시장은 이 정도고요. 한 20% 정도. 나머지 시장들 쭉 하지만 우리 시장이 여기에 있다는 게, 제일 끝에 있다는 게 좀 안타깝습니다. 이 자료가 오늘 집중적으로 설명드릴 자료입니다. 외국계 증권사와 중국계 증권사의 분석 자료인데 2일부터 5일까지 집중적으로 나온 거고 그쪽도 쉬질 않았습니다. 아마 증권사 직원들은 창구는 창구대로 또 이 미들 백에서 리서치하는 인력들이나 매니저들을 전부 다 아마 출근을 했던 것 같아요. 대부분이. 심지어 거래소조차도. 그래서 이 모건스탠리인데요. 모건스탠리가 예측하는 것은 180도 전환이 아니고 속도와 강도의 조정이다. 이제 그렇게 좀 톤 다운을 했고, 그리고 얘들은 예산 부족을 위해서 한 1, 2조 정도 특별국채 발행이 예상이 되고, 그리고 부동산 시장의 조정은 아닙니다. 이거 죄송합니다. 제가 2025년 말 또는 2026년 초인데 연도를 잘못 썼네요. 2025년입니다. 그리고 2026년 초에 바닥을 예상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상승장을 경험하지 못한 중국의 개미들이 8년 만에 급속히 유입 중이다. 그래서 그들은 A주 시장이 한 10에서 15% 정도 더 상승할 여지가 있다. 이렇게 이제 모건스탠리가 판단을 하고 있었고요. BOA죠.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경우는 자기들의 북을 파악을 해보니까 거래 기준으로 굉장히 그 높은 포지션, 그러니까 과매수 상태에 들어와 있는 거는 맞다. 홍콩 계속 거래를 했으니까. 그래서 근데 딴 뮤추얼 펀드라든가 이런 데이터들은 자기들이 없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판단은 보류를 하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지난 2주간에 34억 불의 순매수가 있었는데 이것은 reopening 때보다 거래액은 비슷하지만 속도는 훨씬 빨리 진행이 되었다. 그래서 글로벌 투자자들이 8일 날 내일 그 중국 본토의 리테일 자금들이 들어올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H나 미국의 ADR이나 또 홍콩의 그 AETF를 적극적으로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지난주 이게 목요일 밤인가 금요일 날 아침에 나온 보고서인데 금요일이라든가 또 오늘이죠. 7일 월요일 조정은 미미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BOA는. 그리고 모멘텀으로 반등을 하더라도 H보다 A가 더 위험 대비 보상이 클 것이다. 그쪽에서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왜냐하면 본토 개인들이 본격적으로 참전하기 전이기 때문에 그것은 두 가지입니다. 이제 연휴가 있었기 때문이기도 하고 또 하나는 신용거래. 여기서 이제 신용거래가 10%라 그랬는데 마진 파이낸스가 2014년, 2015년에 bull market이 오기 전에 2014년에 거의 18%였는데 지금은 10% 정도로 계속 줄여온 상태였기 때문에 이게 이제 신용거래가 일어나게 되면은 굉장히 뭐 이 반등이 크게 날 거다. 이렇게 이제 예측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반면에 수평적인 이동, 중국에서 반등이 있기 전에 많은 그 나라들 중에서 이제 확인되는 게 BOA가 확인한 것은 일본에서 310억 불이 유출되었고 대만에서 약 180억 불이 유출된 것이 확인이 되었다. 그러니까 다른 emerging market 또는 아시아 비중이 축소가 되고 있다. 여기서 이제 제가 노무라를 가운데 놓은 거는 노무라를 더 강조를 하고 싶어서입니다. 팬데믹 때보다 더 취약해진 중국 경제인데 투자자들은 지금 16년 이래 최대 상승을 경험하고 있지만 폭락에 대비해라. 이것이 노무라의 view입니다. 그래서 항생 쪽에서 13일째 계속 그 상승하고 있지만 버블이 꺼지면 최악의 상황. 그 최악의 상황은 언제냐? 2014년, 15년 9개월 동안에 100% 이상이 올랐지만 불과 두 달 사이에 40% 폭락을 하면서 그때 천당과 지옥을 왔다 갔다 했었죠. 그것이 이번에도 재현이 된다면 그쪽에서 구체적으로 최고 지도층 Xi조차도 시진핑조차도 감당하기 어려울 수 있다. 굉장히 과감하게 썼어요. 근데 이 팀이 어디냐? 상해에 있습니다. 상해에 있는 리서치 팀에서 이렇게 강한 어떤 투자자에 대한 리포트가 나온다는 거는 좀 드문 일이긴 한데 어쨌건 그래서 그들은 이제 재정으로서 지방정부의 그런 어려움을 해소하려고 하더라도 구조적인 문제나 부동산 해결은 역부족일 것이다. 그래서 이제 양쪽을 다 봐야 된다. 근데 기회보다는 노무라는 분명히 리스크를 갖다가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빨간색으로 써놨는데 골드만삭스는 어제 나왔어요. 어제 나온 리포트에서 제가 본 게 비중 확대, 이제 overweight를 해라. 그리고 MSCI 차이나를 이제 이렇게 올렸고 CSI 300 지수의 예측치를 갖다가 4,000까지 봤는데 그것도 4,600으로 올려버렸습니다. 그래서 PE로 보면은 이렇게 조정이 됐고 현재보다 15에서 18%, 그러니까 아까 모건스탠리에서 봤던 10에서 15%보다 조금 더 공격적으로 보고 있는 것 같고요. 하지만 이제 또 약간 좀 도망갈 구멍은 빼놨습니다. 구조적으로 강세장으로 갈 수 있다는 충분한 정보는 없다. 하지만 정책 결정자들이 경제 지원 의도를 이행을 제대로 하고 그리고 경제가 그 정책에 반응한다면 EPS가 개선이 되면서 valuation이 달라질 수 있다. 그리고 예를 들어 놓은 게 일본의 30년 약세장에서도 반등을 7번이나 했는데 그 7번 동안에 50에서 140% 상승을 했다. 이것은 기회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거 구어신이라고 하는 중국 국내 증권사들은 해외를 먼저 봤더라고요. 자기들보다. 그래서 일본이 9월 동안에 200억 불, 3주 동안 200억 불 유출했다. 요건 아까 BOA의 이쪽 예측하고 비슷하죠. 그죠? 금액은 좀 다른데 200억 불이 빠져나왔다. 여기서 310억 불이 빠져나왔다. 대만까지 180억 불 빠져나왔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그 돈이 어디로 갔을까? 중국 ETF로 지난 3일 동안에 24억 불이 유입되었다. 이게 리퍼의 자료였고요. 글로벌 투자자들의 중국 비중은 5년 이래 최저치다. 그 5년 이래 최저치라는 것은 2020년에 15였는데 지금 5.3%니까 충분히 더 들어올 여지가 있다. 그래서 최근에 대형 자금들은 레버리지로 투자를 했던 국채 포지션을 청산을 하고 그리고 다시 주식 쪽으로 rebalance를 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최고 디스카운트 폭이 30%까지 됐었는데 최근 며칠 동안의 랠리로 인해서 디스카운트 폭이 23%까지 줄어들었다. 그러니 emerging market 다른 국가들 대비해서 디스카운트는 여전히 15에서 20%의 상승 공간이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동발전은행의 그 산하 그 증권사인데 SPDB는 후속 10월 달에 전인대 상무위원회를 주시해야 된다. 부동산과 재정정책의 서프라이즈가 기대된다. 근데 제가 뒤에서 또 말씀드릴게요. 이 서프라이즈가 너무 빨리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2000년 이후에 6차례 bull market이 있었지만 그 초기에 못 들어갔던 투자자들은 중간에 조정될 때 기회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해서 약간 좀 위로를 하는 것 같고요. 초기에는 valuation이 재평가되는 주식으로 쏠리지만 그 다음에는 결국 섹터라든가 어떤 핵심 자산 쪽으로 이동을 할 것이다. 그리고 AH의 프리미엄이 지속 축소 중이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A 시장과 H 시장이 있는데 항상 H가 프리미엄을 계속 받았죠. 그래서 9월 중순에는 49% 정도까지 벌어졌었는데 지금 이게 37%로 축소하고 있어서 본토 투자자들이 H에 투자할 그런 유인이 좀 상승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데, 뭐 글쎄요, 이게 아마 뭐 금리차 축소 이런 걸로 해서 H로 다른 외국 투자자들도 들어오고 뭐 이런 것들도 좀 반영이 되고 있는데, 어쨌건 이쪽에서는 H 쪽에도 기회가 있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 같은데, 이것은 아까 말씀드린 BOA의 이 예측하고는 조금 엇박자인데 그 과정에서 우리는 균형을 또 뭐 찾아봐야겠죠. 이렇게 해서 외국계 증권사 전체적으로 설명을 드렸고요. 대륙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을 갖다가 제가 뭐 콜로 또는 위챗 SNS로 이제 하면서 좀 들었던 자료를 정리한 건데, 이게 참 재밌어요. 한쪽에서는 계좌가 개설이 폭증하고 있다 그랬는데, 또 다른 뭐 한 친구는 그냥 뭐 무난히 개설이 됐었는데 무슨 얘기냐, 이게 무슨 뭐 그 연휴 기간의 말씀은 아니고요. 제가 중신건투라고 하는 대형 증권사인데 이쪽에서는 한 페이지에 100명씩 있는 게 1400페이지, 그러니까 14만 명이 지금 계좌 개설을 대기 중인데, 문제는 미들백 인력들이 부족해가지고, 왜냐면 그 전에 좀 감원도 많이 했고 조정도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업무적으로 미숙하다 보니까 대응이 어렵다 이런 얘기를 들었었어요. 뭐 일부 소형 증권사들은 개설이 쉽게 개설이 된다. 그리고 그들은 이런 인터넷 플랫폼하고 연결을 해서 또는 은행을 통해서도 계좌 개설이 상당히 되고 있다. 근데 어제 저녁에 난 뉴스인데 이 상해 거래소에서 거래 시간을 9시 15분부터로 사실상 늘렸습니다. 그전에는 9시 15분에 사전 주문을 받고 25분까지 10분 정도 받고 쉬었다가 30분에 이제 개설이 됐는데, 지난 연휴 전에 상해 거래소가 셧다운이 됐어. 완전히 다운이 돼버렸잖아요, 시스템이. 그것 때문에 아마 이런 사실상 15분을 붙여가지고 연속적으로 거래를 하게 하는 이런 것이 내일부터 시행이 됩니다. 어떻게 거래소나 또 시장이 분석을 하고 있는지 내일의 상황에 대해서 이것도 이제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고요. 이건 참 재밌는 건데, 동호증권이라고 하는 북경에 있는 증권사인데 이 친구들이 아마 시골 4선 도시나 되는 것 같아요. 거기에 이제 야시장이죠. 나이트 마켓이라고 돼 있잖아요. 나이트 마켓에서 지금 천막을 치고 거기서 계좌 개설 창구를 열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과열을 또 지표로 볼 수 있는 그런 또 하나의 단편적인 사건인 것 같아서 했고요. 그리고 아까 다음은 연휴 이전에 그 기관들이 과연 이번에 그 참전을 했느냐, 여기에 대한 제 나름대로의 이제 파악한 내용인데요. 그 대형 사모펀드 중에서 이제 반샤토즈라고 하는 반하투자라고 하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가 운용자금이 한 1조 정도 됩니다. 상하이에 있는 건데, 근데 이 회사의 창업자가 굉장히 유명한 친구예요. 리베이라고 이제 북경대 나오고 굉장한 미모의 또 두 아이를 데리고 있는데 이제 이혼을 하고 나서 공개 구혼을 했었어요. 근데 그 내용 때문에 이제 상해 또는 아마 이제 저희 투자업계나 증권업계에 있는 친구들은 다 알 텐데 그 회사가 운영하는 펀드, 고유자금 펀드도 그렇고 고객자금도 그렇고 지금 주식 비중이 3%에 불과하다. 이 타쿵 상황인데 타쿵 상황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FOMO 상황이잖아요. 전혀 가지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굉장히 고통스러운 상황. 근데 전체적으로 시장 전체적으로는 고객 자금은 타쿵 상황이고 그리고 회사 자금은 풀 포지션을 잡고 있습니다. 왜냐? 중국의 사모펀드, 이제 우리가 말하는 헤지펀드 같은 경우는 NAV가 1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은 고객하고 약정했던 기준에 따라서 주식, 즉 위험 자산에 대한 포지션을 줄여야 됩니다. 근데 그게 극단적으로는 제로까지 들어갈 수가 있고 30에서 50% 뭐 이렇게 규정으로 되어 있는데 아마도 대부분의 사모펀드들이 액티브로 운용을 했었다 그러면은 지난 3년 동안, 4년 동안에 점점 그 시장이 하락을 하면서 계속 훼손을 받았기 때문에, 충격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그들의 포지션 자체는 주식 비중 자체는 굉장히 낮을 겁니다. 그것의 이제 대표적인 것이 반샤토즈의 3% 설로 나오고 있는데 어쨌건 그런 반면에 회사의 자금은 그런 계약의 그런 예속이라든가 제약이 없기 때문에 빠르게 대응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난 그 연휴 기간 이전에 3, 4일 동안에 뭐 풀 베팅을 했던 것 같고요. 그것이 이제 많은 고객들과 또 펀드 매니저들의 그 상품에 있어서 반영이 되고 있어서 굉장히 좀 마음적으로 불편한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리고 투기성 자금은 단기 유입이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유입이 굉장히 좀 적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들도 준비를 해야 되고 준비한 상황에서 들어오기 위한 그런 시간이 필요한데 그런 시간이 이제 처음에는 거래소 다운되고 또 뭐 예를 들어서 매입가를 걸어놨는데 그 이상으로 치고 올라가는 게 너무 빠르다 보니까 못 잡았다는 그런 운용역들이 많았었고 그런 반면 또 1일부터 7일까지는 연휴 기간이 들어갔고 그러니까 다음 주, 이번 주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또 하나 반면 재밌는 거는 홍콩에서도 그렇고 대륙에서도 그렇고 그동안 증시가 안 좋으니까 이 IB나 리서치 인력을 다수 해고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걸 제대로 좀 분석을 하거나 나팔수 역할을 할 친구들이 많이 줄어서 손이 굉장히 부족하다는 소리도 들었습니다. 결국 시장이 이렇게 rebound up을 하기 전까지 기다린 회사들은 지금 이삭죽기를 할 수 있을 것이고 또 제대로 된 리포트를 내겠지만 그렇지 못한 회사들은 뭐 한국계를 포함해서 이제 굉장히 손발이 바빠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쨌건 모든 시장에서 증시가 급격하게 올라가거나 변동성이 확장될 때는 투기성 자금이 hit and run을 하거나 전략을 쓰는 또는 전술을 쓰는 회사들이 있겠지만 그런 반면에 또 장기적으로 보고 중국 에셋, 중국 자산들에 대해서 revaluation을 하려고 들어오는 그런 자금들과의 이런 전투가 벌어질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마지막 부분인데요.
굉장히 중요한 소식이 어제 나와서 제가 좀 전달을 해드리고 싶어서 여기 집어넣었는데, 내일 아침 9시에 한국 시간입니다. 중국 시간 10시에 국가발전개혁위원회 주임이 4명의 부주임들을 데리고 같이 회의를 합니다. 근데 발개위가 뭐 하는 데냐? 뒤에 설명을 해놨는데, 발개위가 사실상 중국의 모든 재정정책과 국가의 발전 계획을 다 만드는, 그리고 제정하는, 그리고 조정하는 곳입니다. 국무원의 하부 부처이긴 하지만 경제와 사회 발전 전략과 총량균형과 구조와 거시조정 등을 전부 담당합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다시피 전략과 계획을 쓰기도 하고 거시경제 조정을 하기도 하고 제도를 바꾸기도 하고 에너지와 식량까지도 이쪽에서 다 사실상 군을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이쪽에 띵크탱크들이 만들어가는 것인데, 여기에 헤드들이 5명이 다 내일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예상할 때는 지난 9월 24일 날 했던 금융통화 자본시장 관련된 3수장에 이어서 사실 이렇게 빨리 나올 줄은 저도 예상을 못했었어요. 근데 내일 나와서 무슨 얘기를 할지, 설마 찬물을 끼얹을지 아니면 다시 시장이 그렇게 지금 타는 목마름으로 외치고 기다리고 있는 재정정책이 나와야 된다. 혹자는 10조 또는 3, 4조, 5, 6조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내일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내일 그 뉴스도 정확히 분석을 할 거고요. 하지만 이 뉴스조차도 지금 어제 나왔지만 아마 시장에서 이제 알려질지 모르겠습니다. 어쨌건 여기 제목이 재밌어요. 기타 추가 정책과, 여기 이제 시스템이거든요. 시스템의 안착, 그리고 일란즈라고 하는 거는 일련의 그런 증량 정책이 견조하게 추진, 뭐를 위해서 경제가 올라가고 구조가 좋아지고 그리고 발전의 그런 태세가 계속 좋아질 수 있도록 하는 관련 상황에 대한 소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것을 이제 제가 좀 의역을 해서 기타 추가 정책과 체계적 실행, 그리고 경제 향상, 구조 업그레이드의 견실한 추진, 발전 상황의 지속적인 호전과 관련된 설명을 하겠다. 이것에 대한 의미는 제가 볼 때 재정정책이 안 나온다 그러면 재정정책과 관련된 이 연결고리, 아까 거시경제 조정이라고 그랬잖아요. 그것에 대한 틀 또는 어떻게 진행을 할 건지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은 최소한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보면 우리는 내일 한국 시간 9시를 또 예의주시해야 될 것 같고요. 상하이 클래스는 계속 follow-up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